5개월 못했네.
네.
3월 9일까지. 롯데도 없어.
롯데는 확정은 안 됐고 말은
아이고.
자, 백화점 고변을 말씀드렸습니다. <laughs> 태백 제8, 그 태백이라는 편이 있어요. 왜냐면 자왈 빼면 태백이 먼저 나와요. 그게 태백 편이에요. 편명 이름은 맨 처음에 나오는 글자로 쓴다겠죠. 태백이는요, 이게 백자 썼잖아요. 그럼 맏아들이야.
아,
맹자도 맏아들이고, 태백이는 그것을 가히 이를 일자 지극할 자, 지극한 덕이라고 이를 수 있다.
그렇대. 그나.
태백이라는 사람한테는 그거는 그 혹시 어찌라는 뜻을 하겠어요. 지극한 덕이라고 이를 수 있다. 있다. 예요. 왜냐면 삼이 세 번 삼으로써 천하를 양보했대요. 천하를 양보했는데 세 번이죠. 삼으로써 천하를 양보했는데 백성들이 뭐뭐 할 수가, 득자는 뭐뭐 할 수 있다 없다 그런다 했어요. 이게 지금 중국어 배울 때 득자를 더 그래가지고 뭐뭐 할 수 있다, 뭐뭐 후이나 회자도 뭐뭐 할 수 있다라고 하고 득자도 그렇게 뭐뭐 할 수 있다라고 쓰고 그래요. 이 득자가 칸더 뭐 볼 수 있, 칸 볼칸자 써 칸더 뭐 이렇게 하고 뭐 볼 수 있다, 뭐 팅더 들을 수 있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묻어 뭐뭐 할 수 없는 거예요. 백성이 뭐뭐 할 수 없어서요. 얻어서 그래서 칭송할 수가 없었단 말이야. 칭송하 얻어 이 득이 칭이잖아요. 이 사람이 덕이 있다라는 거를, 지극한 덕이 있다라는 것을 얻어서 그래서 이를 칭자 이를 수조차도 없게 했어요. 그러니까 아무도 모르게 좋은 일을 한 거야. 백성들은 그것을 어떻게 득자는 뭐 유튜브라도 듣든지 라디오를 듣는지 득해서 그래서 칭송할 수가 없었어요. 근데 이거는 좀 학설이 좀 많아요. 한번 볼게요. 이 세 번이라는 게 뭐냐? 보면 이제 태백이라는 사람을 보면 주나라 대왕의 장자였대요. 둘째는 둘째니까 중자가 들어가잖아요. 이게 사람 이름이. 셋째는 계력이래요. 요즘 뭐 맛백, 뭐 버금중, 뭐 끝개 이런 거 필요도 없어. 왜? 하나씩 나니까. 요즘 애들은 이모, 고모 말도 사라져 이제.
하나나니까, 지 혼자니까. 불러봐야지. 이모가 어떤 거를 이모라고 하는 거야 도대체. 이렇게 계력이에요. 계력의 아들 창이 세상에, 계력이라는 사람의 아들 창이 세상의 3분의 2를 차지한 문왕이 돼요. 나중에. 근데 문왕의 아들 발이 다시 무왕이 돼요. 근데 보면 그럼 세 번이나 양보했다라는 것이 원래 태백인데 태백이가 지가 왕이 돼야 되는데 걸러 걸러 걸러서 계력 쪽으로 갔잖아요. 이걸 얘기를 하나? 아니면 문왕이 세상의 3분의 1을 차지하고 있어요. 그러면 진짜 이제 다 차지할 수 있잖아요. 근데 또 안 해. 그래갖고 무왕이 결국엔 통일을 해요. 그래서 이 세 번이라는 게 뭐냐, 이거는 좀 말이 많고 학설이 많아요. 그래서 정확하게는 잘 모르는데 어쨌든 세 번 천하를 양보했다라고 하는 건데, 삼으로서 세 가지로서 아니면 위에서부터 첫째니까 첫째, 둘째, 셋째까지 가면서 이렇게 세 번 양보한 건지, 세 가지로 양보하는데 그냥 양보만 한 게 아니라 또 뭐라고 하니까 또 버리고 또 백이수재처럼 어디로 떠나 숨어 살려고 다 버리고 호화 그렇게 살려고 하지 않고 왕족이니까 얼마나 잘 살겠어요. 그냥 떠나버린단 말이에요. 뭐 이런 것까지를 얘기를 하는 건지. 그래서 이거는 좀 학설이 많으니까 이 책 저 책을 설명을 많이 좀 봐야 돼요. 그러니까 책 하나만 갖고는 안 되고, 논어책이 시중에 가서 논어책이 있으면 이 편에 이 삼이 천하양을 부분을 뭐가 3분의 2, 세 번인지를 찾아보셔야 돼요. 한두 개가 아니에요. 너무 많아서 얘기를 하기가 어려워요. 어쨌든 양보한 건 사실이니까. 자, 다시 한번 보면 공자님이 말씀하시기를 태백이라는 사람은 그거는 지극한 덕이라고 이룰 수가 있어요. 왜냐면 삼으로서, 응? 세 번으로, 세 가지로서, 삼으로서 천하를 양보했. 내가 천하를 가지려고 지금 대통령들도 서로 싸우고 말도 안 되게 막 탄핵시키네 뭐네 막 난리잖아요. 막 국민 국민 뭐 민생 민생 하면서 정치인들이 민생 하는 거 봤어요? 상대편만 잡아 죽이려고 정신 하나도 없어. 대통령을 국민이 뽑았는데도 그냥 탄핵을 시키려고 하고 막 빤 이런 것만 하잖아요. 그리고 헌법재판소는 얘기했잖아요. 대통령이 죄를 따지는 게 아니에요. 민심을 따져요. 그게 참 웃기는 재판소예요. 정확한 죄를 묻지 않아요. 민심대로 가버려요, 그냥. 그러니까 박근혜 대통령한테 당하니까 또 이렇게 국민들이 모이고 이쪽 저쪽 쫙 갈라져 버리잖아요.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백성들이 그래서 삼으로 세 번, 세 가지로서 삼으로서 천하를 양보했는데 백성들이 어떻게 얻어서 그래서 칭송할 수가 없었어. 칭송도 할 수가 없을 정도로 훌륭한 일을 했다. 아무도 모르게 덕을 이루었다라는 뜻이에요. 착한 일 하려면 이렇게 해야 돼요. 제가 보면 원불교, 제가 원불교 학교 나왔잖아요. 원불교, 우리 또 시골 동네에서 원불교 다니신 분이 있는데 아무도 몰랐는데 그분이 우리 동네 가난하고 밥도 못 먹는 사람들을 위해서 그렇게 1년에 쌀 몇 가마씩 준 거야. 근데 그분들이 이제 어느 정도 먹고 살 때가 됐어요. 새마을 운동도 하고 먹고 살게 되니까 모여가지고 공덕비를 세우자 그랬어요. 그래서 알게 된 거야. 그분이 난리가 났어. 어? 내가 얘기하지 말라고 했는데 내가 나 죽어도 공덕비를 세우면 안 되는데 살아있는데 공덕비를 세운다라는 게 말이 되냐 그래가지고 난리 나서 그냥 이사 가버렸어. 그 정도 배짱이 있어요. 우리 어때요? 안 알아준다고 난리잖아. 지금 안 알아준다고. <laughs> 응? 자, 하나만 더 볼게요. 자요. 자활, 태백 두 번째. 공손해요. 공손한데 그러나 예가 없어. 얘가 공손하긴 한데 어떻게 예를 할지를 몰라. 예가 없으면 즉 수고스러워. 헛수고하는 거야. 이상하게 보여. 그 다음에 신중해요. 삼가하는데 그런데 또 예가 없으면 즉 이게 뭐예요?
비슷한데요.
삼갈시, 순박할 새 그래요. 순박하다, 삼가다, 두려워하는 모양, 기뻐하지 않는 모양이 시예요. 풀이잖아요, 풀. 풀은 풀인데 새, 순박하다라는 의미도 써요. 참 너무 삼간다는 뜻이지만 순박하다. 그러니까 여기도 봐요. 목맬 교자는 목매다, 엄하다, 비방하다, 급하다. 투자는 훔치다, 가볍다. 이렇게 써요. 네? 신중한데 그러나 예가 없으면 즉 너무 순박한 거야. 다음에 용기가 있어요. 용기가 있는데 그런데 예가 없으면 즉 이 사람들은 난을 일으켜. 용맹하니까. 내가 옳다고 생각하면 그냥 해버리는 거야. 그래서 어지러움이 생겨요. 그 다음에 정직해요. 정직한데 예가 없으면 즉 뭐예요? 너무 급해. 목매달어. 응? 목멜교. 정직한데. 그래서 군자는 뭐예요?
군자는 친족에게, 친한 사람에게, 친할 진짜에 친했던 사람들은 어떻게 해요? 말 함부로 하게 되고 안 친하게 되고 더 욕하잖아요. 제일 많이 싸우는 게 부부잖아요. 군자는 친한 사람에게, 친족에게 더 도탑게, 도타운 게 뭐예요? 힘들고 어렵고 힘들지만 꾸준히 하는 게 도육이라고 했잖아요. 돈독하는 거예요. 군자는 친족에게, 친한 사람에게 돈독하게 하고 하면 곧 백성들에게 인의 흥, 인을 일으키는 거예요. 백성들이 곧 백성들이 인에서 일어나. 인이 생겨요. 인이 흥해져. 위에 사람들이 친한 사람들, 친척들한테 돈독하게 하면 백성들이 보고 그걸 따라서 백성들은 인에 흥하고, 고로 구자잖아요. 구. 옛 구자잖아요. 옛 친구를 남기다 버리다는 뜻이에요. 버려두지 않으면, 옛 것을 버리지 않으면, 오래된 거, 옛 것을 버리지 않으면, 옛 친구를 버리지 않으면 곧 백성들이 투박해지지 않는다. 이게 투박할 투자예요. 박해지다. 백성들이 투박해지지 않는다. 그래서 이익적이지 않고 이적으로 만나지 않고 만났던 모임들이 좋을 수가 있어요. 근데 이것도 한참 갈 때 그렇지, 제가 보니까 그래. 나이가 있으면 좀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이렇게 나같이 힘있고 아직 젊을 때 저는 많이 정리했어요. 이제 올해 많이 정리해서 이제 하나만 운동하는데 하나 남겨놓고 다 정리를 했는데, 이게 뭐든지 하면 확실하게 해야 되는데 잘 못하겠는 거예요. 그래서 앞으로는 공부만 더 하려고 싹 정리하고요. 정리를 해놓으니까 좀 허전하긴 한데, 아직은 세상 보는 게 아직 습관이 안 돼서, 습이 안 돼서 좀 그렇긴 한데, 나중에는 또 혼자 사물을 보는 눈이나 뭐가 생각하는 게 좀 달라질 거예요. 어쨌든 많이 정리했습니다. 정리해서 공부나 더 열심히 하려고 했습니다. 어쨌든 쭉 한번 다시 한번 볼게요. 공자님이 말씀하셔요. 공손하지만 예가 없으면 즉 너무 수고스러워. 삼가하지만 조심하지만 예가 없으면 또 너무 순박한 거예요. 용기가 있는데 예가 없으면 어지러움을 일으켜요. 정직한데 예가 없으면 너무 급해요.
원래 자기가 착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고집이 셉니다. 착한 사람이 어떤 사상에 빠지면 못 나와요. 왜냐면 자기는 착하니까 자기가 맞는 거예요. 그래서 군자가 친한 사람에게 돈독하면 어때요? 백성들이 곧 백성들이 인해서 일어나고, 옛 친구, 옛 우리 고구는 오래된 거예요. 나하고 인연이 있는 옛 사람들을 버리지 않으면, 이게 고짝에서 친구라는 의미도 있어요. 곧 백성들이 투박해지지 않는다. 그러니까 우에는 뭐예요? 뭔 일을 해도 얘가 중요하다는 거예요. 얘가. 그 다음에 늘 만났던 사람들한테 잘해라. 이 두 가지잖아요. 잘해라 이 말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봤습니다. 어려웠어요? 네. 어려우면 다시 한번 보시면 되고. 그냥 말을 듣고 마는 거예요. 이거 다 기억하면 죽지. 수고하셨습니다.